네, 안녕하세요. 김카츄입니다. 오늘 방송할 게임은 나만의 실험실이에요. 스토어에서 나만의 실험실이라고 치고 깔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 해볼 제가 지금 696이 치는데 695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이 기본 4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부터 강 더블 클릭하면 똑같은 게 나와요. 바다, 태양, 태양 나면 없어요. 아, 이걸 왜 했지? 두 개 합치면 수증기, 수증기하고 합치면 구름, 구름, 구름 합치면 안 돼요. 비를 만든 다음에 두 번 클릭하면 돼요. 홍수는 안 됩니다. 진흙, 불 나오면 벽돌. 아, 안 말해드리면 되네요. 불하고 공기 합치면 에너지가 됩니다. 근데 벽돌하고 불 합치면 뭐 안 돼요. 더블 클릭하면 벽, 벽 합치면 집, 집 합치면 마을, 마을 합치면 도시, 도시 합치면 국가, 국가 합치면 대륙, 대륙 합치면 지구, 지구 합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뭐지? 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 불, 벽돌을 벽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 불, 방화벽이 돼요. 안 돼요. 뭐야. 그리고 화약을 만들어. 에너지에 안 돼요. 불, 화력발전소 안 돼요. 있었는데 뭐였죠? 기억이 안 나요. 화염에다 물을 놨는데 뭐지? 구름인데 땅물 만드세요. 흑독이 하면 합치면 온천이 되고요. 안 돼요.
잠깐만요. 아니, 뭐죠? 왜 갑자기 길 건너 친구들이 들리죠? 갑니다. 여기서 기억이 안 나요, 화약이. 잠깐, 뭐야? 뭐야?
엄마, 1초 됐어.
화약.
엄마, 이제 끝난 거야, 1초 됐으면?
먼지와 불이네.
엄마, 1초 다 한 거야? 취소 눌러?
또 이게 나오네. 먼지를 어떻게 만들었지?
엄마, 밥 열어?
구름에다 어떻게 하는 거다. 구름에다 불, 공기, 하늘이네. 하늘 안 돼요. 먼지를 어떻게 만들지? 기억이 안 나네. 먼지 한번 쳐보겠습니다. 맞다. 요거는 모르는 조합법이었습니다. 공기와 왜 기억이 안 나지? 제가 좀 어떻게 됐나봐요. 화약이 돼요. 화약 합치면 안 되고요. 불을 합치면 폭발이 돼요. 아까 거는 이렇게 두 개 하면 여기다 검색창에 치면 나와요. 이거는 이렇게 누르면 돼요. 그리고 요걸 꼭 누르세요. 아래 거 누르면 안 돼요. 폭발과 지구를 멸망. 되니까 조심하세요. 오늘은 네 가지 갖고 방송을 해봤습니다. 족구대 부탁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.